안녕하십니까. 라파프로폴리스TV 이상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특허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께 말씀드렸다시피 다양한 특허가 있는데 오늘은 치면 세균막 특허증과 또 병원성 슈퍼박테리아 특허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강에서의 항균작용을 가지고 있는 것이 프로폴리스의 기능적인 측면이라면 그러면 구강에는 어떤 균들이 있길래 구강에서 항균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 대략적으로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치과 교수님의 말씀을 빌리자면 우리 입안에 세균이 700종이 산다고 합니다. 그 700종이 하루 저녁 자고 나면 2억 마리 정도 세균으로 증식을 한다고 하는데 2억 마리 세균 중에는 잇몸 질환을 일으키는 진지발리스균도 있고 또 법랑질을 파고 들어가서 상아질까지 공격하는 뮤탄스균도 있습니다. 원형균과 나선균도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입안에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도 있고 또 코로나19 바이러스 같은 균도 검출이 된다고 하니 구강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모든 내 몸의 염증의 통로는 바로 입 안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결국에 입안에 상처가 나면 입안에 있는 유해균의 상처 부위를 통해서 혈관을 타고 들어가게 되면 그때부터는 몸이 열이 나고 통증이 오고 구토 증상도 일어날 수도 있고 다양한 염증 반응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가 프로폴리스가 구강에서 항균작용인데 두리뭉실하게 그냥 구강에서 항균작용 이렇게 할 게 아니고 뭔가 특별한 특허를 한번 우리가 중기청 자금을 가지고 산학연으로 이걸 한번 해보자 해서 저희가 했던 것이 치면 세균막 특허증을 저희가 획득하는데 성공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치면 세균막 특허증은 프로폴리스를 입안에서 가글을 했을 때 이빨을 도포를 해버립니다. 감싸버리면 이 이빨 아니면 잇몸 주변에 유해균이 감히 범접을 못 해버립니다. 이것을 하는 것이 치면 세균막 특허증을 저희가 획득을 해서 이걸 가지고 그러면 프로폴리스를 일상적으로 이렇게 먹기도 하지만 생활용품 중에 치약이 있습니다. 이 치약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밥 먹고 나든 아니면 밥 먹은 후에 밥 먹기 전에 양치질을 하는데 여기에 프로폴리스 무거품 치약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최초로 이것도 특허를 냈습니다.
거품이 일어나지 않는 치약을 최초로 프로폴리스를 이용해서 저희가 만들어 놓고, 또 거품이 일어나되 극히 소량으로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저희 프로폴리스를 치면 세균막 특허를 받은 프로폴리스를 집어넣어서 치약을 개발하는데 성공을 시켜서 이 치약 하나하나가 상당 부분이 36,000원부터 해서 48,000원대까지 펌핑 치약 무거품 아니면 짜는 치약 이렇게 해서 지금 제품이 나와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우리 고객님들이 이런 특허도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고, 또 하나의 특허가 있다면 병원성 슈퍼박테리아 특허증이 있습니다. 이것은 프로폴리스가 엄청나게 항균력이 입증됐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일반적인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항균력도 있지만 병원성 슈퍼박테리아 특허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고객님들이 다시 한번 저희 회사의 제품에 대해서 한 번 정도 생각해 볼 필요성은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병원성 슈퍼박테리아 특허증을 이용해서 제품을 만드는데 코로나19 때 손을 깨끗이 씻어야 되지 않습니까? 눈에 안 보이지만 이 손 안에는 엄청난 바이러스 세균이 엄청나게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전에는 손 씻는 거에 대해서 좀 우리가 게을리했다면 코로나 이후에, 팬데믹 이후에는 손을 씻지 말라고 해도 누구나가 물을 이용해서 손을 씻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씻을 때 일반적인 비누라든가 일반적인 펌핑 거품 이런 걸 가지고 할 게 아니고, 우리가 이 프로폴리스를 가지고 특허를 받은 거품을 이용해서 얻어낼 수 있는 그 거품 비누를 저희가 개발하는데 성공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슈퍼박테리아 증이 99.99%가 나오지 않는 특허받은 이 손 세정제라고 할까요? 이것을 저희가 제품을 완성을 시켰습니다. 치면 세균막 특허증이라든가 아니면 병원성 슈퍼박테리아 특허증, 말 그대로 병원성 슈퍼박테리아 특허증입니다. 이 특허증을 이용해서 다양한 제품도 저희가 만들고 있으니 고객님들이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프로폴리스,
아, 회장님 질문이 있습니다. 병원성 슈퍼박테리아가 주식회사 라파프로폴리스에서 전 세계 최초로 받은 특허입니까?
최초로 허가를 받은 겁니다.
와, 그럼 이거 상당히 요즘 같은 바이러스 시대에 중요한 특허네요.
그래서 그러죠. 그러니까 손을 손을 씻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손에 엄청나게 세균도 많고 바이러스도 많지 않습니까?
예.
이것을 이 손을 씻을 때 손에 혹시라도 박테리아 이런 것들이 묻을 수도 있잖아요.
예.
거기에 대한 병원성 슈퍼박테리아 특허증이에요.
야, 상당히 요즘 같은 때 필요한.
그러니까 굉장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프로폴리스가 단순히 그냥 구강에서 항균작용도 있지만 앞으로 요즘에는 저희가 대학교하고 대학교의 교수진들, 즉 병원에 종사하는 의사분들하고 해서 개별 인증 특허를 추후에는 저희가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폴리스가 면역 쪽에도 저희 프로폴리스는 된다. 또 프로폴리스가 뭐 다른 쪽에도 항염 쪽에도 또 항암 쪽에도 정말 도움이 된다라는 이런 그 식약처로부터 인증 마크를, 개별 인증 마크를 따내면 상당 부분 저희 회사의 제품에 대해서 고객님들이 아마도 인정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것은 추후의 일이고, 아무튼 여기까지 해서 예,
아, 회장님 질문이 또 핸드폰은 그러면 애플사, 삼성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전 세계적으로 이 좋은 그 프로폴리스를 활용한 그 회장님 라파 프로폴리스 기업 같은 경쟁 기업이 있습니까?
예, 예. 아직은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이야, 그러면
프로폴리스 시장은 앞으로 엄청나게 커질 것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찌됐든 간에 그 시장에 지금 현재 저희 한국에서 라파 프로폴리스가 거의 뭐 어느 궤도까지는 올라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또 혹시라도 제가 자만할까봐 뭐 그러는데 아무튼 꾸준히 노력해서 예,
아니 회장님 촬영 녹화 중에 방송 촬영 중에 핸드폰이 끊이질 않고 울리고 있는데 이 프로폴리스 관련한 사업 제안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습니다.
예. 사업 제한도 많고, 또 지금 저희 프로폴리스를 구입해서 드신 분들 대다수 고객들한테 저희 회사는 판매해놓고 끝나는 게 아니고 끝까지 회사가 개인적인 고객들한테 끝까지 궁금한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달아주시면 전화를 연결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 제 전화번호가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그 전화로 이렇게 궁금한 것들도 오기도 하고, 또 다양한 업체에서 또 이 프로폴리스를 이용해서 다양한 제품 쪽에도 한번 해보자고 이렇게 해서 오는 전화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또 해외 바이어들도 마찬가지고요. 자, 아무쪼록 시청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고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